1987년 경북 영천에서 출근한 엄마를 찾으려고 버스를 탔다가 영영 가족을 잃어버린 30대 남성. 미국에 입양된 남성은 지난 9월 경찰의 도움으로 가족들을 찾았습니다. 생이별한 지 32년 만에 상봉한 손동석 씨와 형 손동정 씨를 사건 반장에서 만나봅니다.
네, 영화의 크리스마스의 기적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요. 이런 이 영화가 현실처럼 나타난 사례가 있었습니다. 바로 크리스마스 기적과 같은 얘기입니다.
예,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여서 또 특별한 저희가 사연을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의 주인공 제가 어린 시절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1987년으로 한번 가볼까요? 6살 아이가 가족을 찾겠다면서 고속버스, 시외버스에 올라탑니다. 근데 거기에 가족은 없고 그 버스는 대구 옛 시외버스 터미널역에 내리게 됩니다. 그 사연은 뒤에 좀 소개하기로 하고 이 아이는 결국은 가족을 찾지 못했고 그 당시에 그곳에서 한 아동복지센터에 들어가게 됐고 1년 후인 1988년에 아동복지재단을 통해서 미국의 위스콘신으로 입양이 됩니다.
네.
결국은 가족을 찾으러 갔던 아이는 가족을 못 찾고 미국에서 새로운 양 가족, 새 가족을 만나게 된 건데 얼마나 그립고 얼마나 서글펐겠습니까?
네.
그 아이가 무려 32년 만에 37살이 되어서 그 그리던 6살 때 가족을 찾겠다고 했던 그 가족을 드디어 만나게 된 사연이고요.
아,
그 주인공 이름, 우리나라 이름은 손동석 씨, 그리고 미국 이름은 숀 페티프론입니다.
예. 그 87년에 가족 찾으러 갔다가 그 가족을 잃어버리고 32년 만에 이제 가족을 찾게 됐는데 손동석 씨를 어떻게 잃어버리게 된 것인지 손동석 씨의 큰형 손동정 씨에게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저희들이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친척분들하고 같이 동생들이 뿔뿔이 한 분씩 맡아주기로 해가지고 돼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친척분들도 사정이 별로 안 좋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대구 쪽이나 이쪽에 어떻게 무슨 방법을 강구하려고 대구에 잠시 나올 계기가 생겨가지고 동생 보고 이 삼촌 집이나 고모 집에서 잠시 있어라 그렇게 얘기가 된 상황인데 이 동생은 형을 따르다 보니까 이 대구 쪽이나 이쪽에 그 당시에는 애기들이 버스나 이런 거 요금을 안 받으니까 쉽게 얘가 버스를 타는 모양이에요. 얘가 버스 타고 뭐 어디로 갔는지를 그걸 모르니까 제가 경찰서 쪽으로 그 실종 신고를 냈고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근거가 전혀 없었습니다. 얘가 버스를 타서 대구로 나가는 거는 같아요.
아, 참 가슴 아픈 얘기네요. 아버지 돌아가시고 가족들 뿔뿔이 헤어졌고 형 찾아서 그냥 버스 탔는데 그 순간에 이제 길을 잃게 된 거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가족이 가난 때문에 뿔뿔이 흩어져서 살다가 막내 동생이 없어진 거니까 이거 알게 됐을 때 가족과 형제들은 정말 충격이 컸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아까 이 말씀하신 분이 그 큰형 손동정 씨인데 이 뭐 수소문해서 사방팔방 찾으러 다니다 결국 못 찾게 되고 시간은 점점 점점 이제 세월은 흘러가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 동생 생각을 잊을 수가 없어서 자, 우리 동생이 막내가 어디 보육원에 가지 않았겠나. 그래서 모임을 결성을 해서 보육원을 후원하는 활동들도 계속 해왔다고 합니다.
네, 저 어렸을 때 그 사진 보니까 좀 가슴 찡하네요. 저 아이가 이제 그 길을 잃고 헤매다가 미국까지 건너간 거 아니겠습니까?
형 찾겠다.
6살에 이제 미국에 입양이 됐는데 그 이후에도 이제 가족을 찾기 위해서 이 손동석 씨는 필사적으로 노력을 해요.
사실 가족을 찾으러 길을 떠났다가 결국 미국에 입양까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88년, 무려 31년 전에 이제 입양이 된 건데 입양을 가서도 본인의 한국 이름, 이 손동석이라는 이름을 잊지 않으려고 되뇌었고 또 휴대전화에는 항상 어릴 적 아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그런 사진들을 넣어 다녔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 어머니를 만날 날을 그렇게 꿈꿔왔다고 하네요. 이 손동석 씨, 미국에서도 계속 수년간 한국에 있는 가족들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 DNA 검사도 해봤는데 그렇다고 DNA 검사를 해도 대조군이 있어야 되잖아요. 1차는 DNA 찾기도 쉽지 않았고 그리고 또 SNS에 이제 미국 내 한국인 입양자 모임이라고 있답니다.
예,
이제 한국인들이 이제 미국에 입양 가서 그 사람들끼리 이제 SNS 커뮤니티를 하는 건데 그곳에 가입을 해서 어떻게든 이제 나도 고향에 이제 한국에 와서 가족들을 만나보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가입을 했고요.
예,
그곳에서 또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예. 손동석 씨의 그 미국에서 찍었던 사진 보니까 밝게 웃는 모습 보니까 잘 성장한 모습인데 긴 이별을 해왔던 손동석 씨와 가족들은 어떻게 만날 수 있게 된 것인지 좀 더 들어볼까요?
네.
제가 듣고 했는 입장에서는 동생이 양부모님들이 어디서 뭐 입양을 했다, 형제를 만나고 싶든가든가 부모님을 만나고 싶으면은 찾아보라는 그런 쪽으로 이야기를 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동생이 집 주소나 자기 이름이나 이런 거를 제가 가르쳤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기억을 갖고 있어요. 그쪽에서 이제 대구 경찰청 쪽으로 연락이 갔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메일로 가족을 찾는다면서 저희한테 연락 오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이분이 이제 실질적인 이제 보육원도 확인했고요. 이제 실제 이름도 확인했습니다. 주소 변동이 없는 걸 확인돼 가지고 영천에서 잃어버린 실종 아동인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형님한테 연락을 하게 되었고 어머니와도 접촉을 해서 어머니의 DNA와 최종적으로 일치 여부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한편으로 눈시울도 좀 붉히고요. 진짜 이 가족 간의 상봉이라는 게 참으로 소중하고 진짜 꼭 찾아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거 박동환 씨 얘기를 들어봤는데 장기 그 실종팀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족을 찾을 수 있었군요.
네. 그러니까 손동석 씨가 어렸을 때 자신의 이름과 사진, 대구 정도, 영천 정도는 기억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입양돼 있으면서도 지난 9월 16일 날 대구지방경찰청으로 장기 실종 수사팀이 있어요.
음,
글로 이제 연락, 이메일을 보낸 거예요.
음,
나 이러이러한 내 기억 속에는 이러이러한 게 있는데 내 부모 좀 찾을 수 있으면 찾아달라고 보낸 거고, 그거를 이제 그 보내면서 동시에 국제우편으로 본인의 DNA를 또 보낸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 경찰에서는 그걸 받아가지고 손동석 씨 그 주민등록표라든지 이런 걸 해서 가족을 찾았죠. 그래서 어머니를 찾게 되고 어머니하고 DNA를 대조했더니 일치하는 겁니다.
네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가족을 확인했는데 언어가 안 통하니까 소통에 어려움이 있지 않겠어요?
아,
이거는 아마 이제 대신 메일을 아마 경찰관들이 좀 보내주면서 연락을 좀 이어간 것 같고요. 대구지방경찰청 이 장기 실종수사팀이 잘합니다. 지금까지 해외에 입양돼 있는 아동 26명 가족을 찾아줬습니다.
예. 아유, 징하네요 정말.
네.
네.
드디어 이제 32년 만에 이제 가족들이 만났죠.
네, 어제 만났습니다. 대구지방경찰청에서 만났는데 지금 나오고 있죠?
아유,
나오고 있는데 닮았나 봅니다. 지금 얼굴은 좀 가려져 있는데 어머니가 보고 엉엉 울었다 그러네요. 또 형제들하고 너무나 닮았기 때문에 뭐 한눈에 이거는 뭐 더 말할 것도 없이 DNA 다 필요 없습니다. 가족이라는 걸 알아봤고 너무 보고 싶다 그러고 또 고맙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자리에 있었던 많은 분들이 크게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네,
감격의 눈물까지 흘렸네요.
그러네요. 예전에 그 이산가족 상봉할 때 그 보면서 그렇게 울었던 기억이 저도 나는데 오늘 저 장면 보니까 정말 감격의 눈물이네요.
네.
32년이라는 긴 기다림 끝에 가족을 찾게 됐습니다. 그 소감을 들어볼까요?
I didn't believe it at first because I always hoped and dreamed that this day would come, but it just seemed impossible to me when I started off. When Detective Park told me that he found my family, I was excited, nervous, <laughs> pretty much all the emotions.
Mhm. Mhm. Mhm.
막내 동생이 항상 생일날이나 이런 쪽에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아버님 안 계시고 제가 어떻게 보면은 부모 비슷한 역할을 해야 되는 처지다 보니까 많이 짠하고 아픈 손가락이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 감정은 여러 가지 감정이 막 섞여가지고 어떻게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안 그래도 동생이 크리스마스에 자기 인생의 최고의 선물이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저도 동생을 만나는 게 정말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네, 뭐 저희가 크리스마스 최고의 선물이라고 하는데 손동석 씨 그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가족들이 뿔뿔이 헤어졌다고 하는데 예, 가족들이 내일이죠,
음.
네.
크리스마스에 돌아가신 아버님 그 산소에 간다고 하는데 더 일어나지 못했을 거예요.
아.
얼마나 가슴이 그랬겠습니까? 특히 이제 어머니는 평생 동안 그 32년 동안 한이 맺혀 있었을 텐데 드디어 아들을 만나는 장면을 봤는데 인생 최고의 정말 성탄절 선물이죠. 32년 만에 제 손동석 씨 정말 최고의 선물을 받았는데 저희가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그 얘기를 하는데 오늘 손동석 씨에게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이 얘기를 끝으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